부천시 작동. 울창한 숲을 바라만 보고 있어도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곳. 그 깊은 숲 한가운데 맛집이 여러 채 보이는데요. 유독 눈에 들어오는 추어탕집이 있습니다. 식사 때가 지나서인지 조금은 여유로워 보이는 이곳에 일터사도 서설매 집사가 있습니다.
아, 네. 정말 이 집사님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늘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이고요. 이 맛있는 식사를 우리 주님 대접하는 마음으로 잘 준비해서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맛있게 먹고 그래서.
서설매 집사님께서 몽골 선교를 위해 열정적으로 헌신해 주시고 너무나도 잘 섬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맛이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여기 사장님은 음식도 감동적이지만 이 삶이 감동적이에요. 아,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시고 특히 이웃의 그 어려운 분들 참 감동적으로 잘 섬기고 있고 해외 선교도 엄청 하는 예, 그런 어, 식당입니다.
주님을 대접하는 마음으로 음식도 정성껏 준비해서 맛도 일품인 이곳. 사업의 수익금 일부를 지역 어르신 섬김 사역과 해외 선교 사역에 아낌없이 후원하고 있는 서설매 집사를 지금 만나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행복한 만남. 네, 오늘은 벌써 보시는 만큼 여러분 마음에 흐뭇하고 행복한 아, 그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 네, 오늘 이렇게 한 가족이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가족을 각자 좀 소개를 해야 되겠네요. 네.
광명에서 목회하고 있는 강문종 목사입니다. 시립요양원도 하고 있고 또 소아동 복지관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goodtv에서 뭐 이미 어, 출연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더 메시지의 아주 명강사로 다 알고 계시죠. 네, 아, 광명에서 목회하시는 어, 우리 강문종 목사님. 야, 옆에는 웬 탤런트가 나오셨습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작동에서 추어탕 운영하는 서설매 대표입니다.
헐, 네.
반갑습니다.
어, 뭐 모델이신 것 같아요, 그죠?
아유, 목사님.
모델 겸 사장님 겸. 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옆에 근엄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아, 저는 몽골에서 몽골 기독교 총연합 선교회 법인회장 김동근 장로입니다.
아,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가 왜 모였죠, 근데? 뭐 늘 자주 보긴 하지만, 네.
예. 오늘 그, 어, 특별한 시간을 낸 거는 이 서설매 대표, 어, 어, 이분이 그, 이제 우리 복지관도 이렇게, 어, 도, 도우시고,
네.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몽골 선교도 이렇게 도우시고 해서, 어, 너무 귀해서 오늘 감사한 마음으로 특별히 찾아왔습니다.
네. 네. 감사하는 마음으로. 야, 오늘 목사님께서 특별 기도를 해주시려고 오셨구나.
네, 감사하죠.
그렇죠? 네. 어, 지금 집사님이시죠? 네, 집사님은 언제 예수님을 영접하셨는지요?
네.
네.
네, 저는 우연하게 어, 아시는 지인분 권사님 계셨어요.
음. 네.
네, 그 권사님 인도하에 하나님을 네, 만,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요. 어, 근데 이제 뜨겁게 어떤 신앙이 불붙었다. 이렇게 선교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성숙을 가져온 건 언제부터요?
네, 어, 추어탕 사업장을 하면서 저희 강문종 목사님께서 어, 사회복지에도 뭐 헌신하시고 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습니다.
<laughs> 예. 어.
그래서 그때부터
아, 예. 음.
저도 예수, 예, 돕고 싶고 그런 마음으로 예, 열렬하게 예, 후원하게 됐습니다.
돕고 싶겠. 아, 어. 아, 역시, 어, 후원하면서 선교하면서 열정이 뜨거워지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사업을 잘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네.
일터 사도라는 게 있잖아요, 목사님. 그죠?
네.
예, 일하면서 선교 사역을 하는 그런, 그런 평신도 사역자시군요.
네, 그런 마음.
예, 구체적으로 어떻게 선교를 후원을 하고 계셨나요? 우리 집사님께서.
주의 종들도, 어, 후원을 하고 또 양쪽 그 복지관에 이렇게, 에, 선경금을 보내시고 그렇게
네. 음. 어.
추어탕도 보내시고?
<laughs> 좋다. <laughs> 예, 맞아요. 진짜 아낌없이.
어, 예,
그리고 이 사업이 이제 이거 작동인데 여기가 그 오픈할 때 그 코로나 나인틴이 시작된, 예.
예, 네. 그, 아, 그때 오픈했어요?
그래도 참 보면은, 아, 정말 예수 믿는 사람답게 찬송하면서 조금도 구김살 없이 그, 그런 가운데도 헌신을 해, 하는 거예요.
예, 예, 어, 그러게요. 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으니까 아, 얼마나 밝아요.
그럼요.
사실 저희들이 일찍 와서 오늘 먹어봤는데 추어탕에 오리에 튀김에 또 뭐 있죠, 목사님? 뭐 한 상을 차려나오는 게장에
게장에,
네. <laughs>
이게 뭐 인삼까지.
인삼에. <laughs>
이야, 이게 뭐 올겨울은 이제 든든하게 지낼 수 있겠어요. 예, 그래요. 그 몽골에는 어떻게 또 선교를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네, 우연하게 또 저희 또 김동근 장라, 장로님을 만나 뵙게 돼서
네. 음.
영상도 제가 많이 봤었어요.
네.
네. 근데 거, 거기에 후원하시는 저희 그 또 김동근 장로님이 너무 헌신을 많이 하시고, 예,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어. 네.
너무 멋있고.
네.
그래서 저도 뭐 또 광명 이어서 몽골 후원도 네, 하게 됐습니다.
음. 음. 네, 김동근 장로님 하면 뭐 국내에서 이미 크게 예, 많은 활동을 하시다가 몽골에 들어가신 지가 지금 몇 년째시죠?
새로 오 년 됐습니다.
오 년인데 오십 년 사역한 것처럼 엄청난 일을 하셨어요.
다 주님이 하셨기에.
예, 그래요. 지금 어, 그동안 하신 사역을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예.
어, 몽골에는 다 아시다시피 라마불교가 대다수인데요.
네.
기독교가 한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저 같은 작은 사람이 가가지고 이천, 이공일공 운동 이천이십 년도에 십 퍼센트를 복음화시키기 위해서 작게나마 몽골 교회에 먼저 사역자를 양성화시키고 몽골의 그 전통 가옥인 게르 성전을 한 오십여 개 한국교회 여러분의 도움으로 인해서 오십여 개 세우고 또 몽골이
네. 네. 아. 네. 네. 야, 잠깐만요. 이 오십여 개라고 그냥 쉽게 말씀하시니까 예, 쉬운 것 같지만
대단한 거죠.
대, 대단하시죠.
엄청나죠. 저도 이제 가봤습니다만은 게르성전 하나가 한 천오백에서 이천 들어가는데 그것을 그동안에는 그렇게 많이 못하고 있었어요. 우리나라의 많은 선교사님들이. 근데 장로님 <laughs> 가셔가지고 뭐 한 오 년 그 전에 벌써
해수는 이제 거기 한국 몽골에 있는 지가 한 이 년 반.
이 년여 만에 오십여 개의 몽골 게르성전을 져서 그걸 다 그냥 무료로.
예. 네, 무료로요.
아,
근데 그것도 무료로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한국교회 여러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후원해 주시고 또 내가 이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주님이 해 주셨죠.
네. 네. 아. <laughs> 겸손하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또 뭐 그 몽골을 예, 완전 그냥 선교하는데 어, 최선을 다하셨는데.
아, 또한 목회자 세미나를 통해서 광명오병교회 권영구 목사님을 통해서 몽골에 있는 세미나를 여러 차례 했습니다.
예. 예. 네. 아, 십자가의 길.
에, 십자가의 길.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가지 못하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많이 보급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몽골 전 지역에 이십삼 개 도가 있는데 그래도 몽기총은 다 알, 알 수 있고 알고 있고 또 십자가 길을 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또 거기에 이제 몽골이 연약하기 때문에 교회가 강대상이 없어요.
네. 그렇죠.
예, 강대상이 우리나라 옛날 사각계자 교탁 같은 거, 어, 초창기에 그렇게 한 걸 보고선 그 강대상을 보급을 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주님이 마음을 주셨어요.
우리나라 초창기 교회 같이. 예. 네. 네. 아.
시작했더니 지금 사백육십여 개의 교회를 다 직접 가서 우리가 만들어서 예, 전달했네요.
어. 거기서 제작해서 무료로 다 전달.
예.
이야, 엄청납니다. 그러면 뭐 거의 그 몽골에 있는 교회 다 들어간 거 아니에요?
거의 사분의 삼 정도는 지금 교회가 한 칠백 개 정도, 또 교회는 더 늘어났고요.
네. 그렇죠.
예, 또 하나님이 기회를 주셔가지고 어린이 성경 만화 보급 운동을 하고 있어요.
예. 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만화책을 어, 몽골어로 번역해서, 예, 그래서 그거 볼 수 있게끔 또 그 몽골의 어린이를 위해서 만화 성경 보급하고 있고, 또 요즘에 또 전자 야마하 일렉트론 전자악기를 악기를 보급하고 있습니다.
네. 아, 몽골 애들이 볼 수 있게? 네. <laughs> 예. 이야.
몽골은 사실 굉장히 춤문화고 또 음악을 굉장히 열정으로 하는데, 어, 예, 그래서 평생 처음 받았다, 평생 처음 바-, 봤다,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좋게, 좋아하긴 한데 이제 그런 기자재가 없잖아요. 음. 네. 아. 네.
어.
야, 그 이런 일하시는 것을 이제 우리 집사님이 보신 거잖아.
네, 맞습니다.
그때 어땠어요, 마음이? 어? 저렇게 한국에서 단독으로 큰 일을 행하시는 우리 김동근 장로님의 그 사역을 보면서.
사역을 보면서 진짜 가슴이 뜨겁게 예, 요동을 쳤죠.
어. 어. 어.
저희 예수님한테 기도 열심히 하고 저도 김동근 장로님처럼 저 몽골 사역에도 음.
음. 음. 음.
헌신을 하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그러면서 추어탕을 더 맛있게 만들고, 그래야 많이 잡숫고, 그래야 그걸 또 선교하고.
네, 네. 그렇죠.
이야, 최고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어, 코로나 시대인데 어려운데 이렇게 손님도 많고, 그죠?
네, 너무 하나님 은혜죠.
그래요.
우리 구체적으로 어떻게 돕고 계시는지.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코로나 인해서 몽골 못 들어가고 있는데 광주에다가 저, 경기도 광주 태천에다가 센터를 작게 만들었거든요.
그러게 말이에요. 음. 네. 몽기총 지금 센터가 광주에 있잖아요.
예, 몽기총 센터를.
경기 광주에.
예, 오는 손님은 많고, 근데 그냥 우리 저 서집사님이 그 추어탕을 대주고 있네요.
예. 어. <laughs> 아.
오시는 분 다 대접하라고. 그래서 아마 지금 한 왔다 가신 분도 한 삼백오십 명 왔다 가셨지만 그동안 몇 개월 동안 추어탕 주신 것만도 삼백오십 개 주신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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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더 뒤질세라 강문종 목사님과 함께.
예.
아유, 너무, 예, 너무 감사하죠.
아, 우리 목사님도.
그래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그래요. 그 고마운 마음을 예, 오늘 꼭 말씀해 주시고자 사실 어, 티비 출연을 잘 안 하시는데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이렇게 고맙다고 말씀하시는데 서집사님 어떠세요? 어떤 마음이 드세요? 어.
아유, 제가 뭐 아주 뭐 작게나마 예, 후원했는데 이렇게 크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음. 네.
다 제가 한 것이 아니고 예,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저는 예,
네. 네. 아멘. 참 마음이 고우시네요. 그죠? 저 마음에 순수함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이렇게 선교하시는데 옆에서 보시는 우리 강문종 목사님께서 서집사님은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우리 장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의 종과 선교에 관계된 일은 어, 자기 최선을 다해서 하려니까 아주 하고, 놀라운 게 뭐 와보셨지만 여기 찬송 복음성가를 그냥 온종일 동안
예. 예. 아. 네. 네. 예, 여기는 계속 복음성가가 나와요.
예, 음식점에 이렇게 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좋은 신앙에다 좋은 이제 그런 예, 섬김을 실행하려고 하는 이제 아주 귀한 사역을 할까?
네. 섬김. 네. 그래요.
<laughs> 음식점 주인이지만 귀한 사역을 하는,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앞으로 어떤 또 예, 비전을 품고 계신지.
전 세계를 향하여 열심히 사업을 열심히 해서 예, 선교 활동을.
예. 그렇죠. 예. 아, 지금 그 세계 선교를 하고 싶다 그랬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장로님, 세계 선교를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어, 그럼 세계 선교를 하려면은 goodtv를 통해서 해야 되죠.
네.
아,
네, 네.
네.
이 만남이 행복한 만남이 아니겠습니까? 아, 예.
아멘, 아멘.
아멘.
야, 오늘, 네.
근데 우리 서, 서집사님은 담임 목사님이 말씀으로 잘 양육하셨고, 또 강문종 목사님의 기도와 또 광명시 연합에 있는 많은 목사님들이 기도 덕분에 샘물의 복을 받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네, 네. 아멘.
예, 퍼져도 포도도 마르지 않는 복을 주셨어요.
이야, 역시. 으아.
아, 그 복을 받은 이 서집사님, 이 업장, 업체에, 이 사업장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더 기도해 주시고 축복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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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합니다.
네.
아멘.
역시 우리 장로님은 또 부흥 강사시라 바로 또 그냥 말씀이 좋으십니다. 네.
어, 샘물의 축복 기억하세요. 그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laughs>
어, 사실 많은 교역자들이 여기를 다녀가고 하기 때문에 우리 집사님께서는 이제 많은 주의 종을 섬기고 계신데, 사실 이제 섬기는 교회는 어디죠? 음, 광명교회.
광명교회예요. 네.
네, 목사님께서 기도 많이 해주시겠어요?
네, 많이 해주십니다.
음, 그래요. 담임 목사님과 또 성도 여러분께 한 말씀 하신다면, 네.
광명교회 박재학 목사님, 사모님, 기도해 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그리고 성도님들 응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저희 교회를 잘 받들어 섬기겠습니다.
와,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말씀 잘하셨네. 네. 오늘 이렇게 패밀리라고 우리가 모여서 말씀을 나눴는데, 우리 목사님하고 어, 장로님께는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네.
에이, 두 분을 보, 뵈면요, 항상 따뜻하고요, 늘 예수님을 바라보듯이 그런 마음으로 섬기는 모습이 너무 저에게는 은혜, 은혜입니다.
음. 어. 아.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두 분 이렇게 귀하신 시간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네, 목사님도 이렇게 귀한 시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저희들이 어, 이렇게 평신도 사역자로서 사실 어, 나타나지 않고 섬기고 계셨는데 어, 정말 많은 그 열매로 이렇게 섬기고 계셔서 어, 찾아 찾아 모시러 왔습니다. 정말 귀한 사역에 어, 저희들도 기도할 거고요. 오늘 보신 분들이 사실 뭐 어디라고 저희가 말씀은 못 드려요. 왜냐하면 이것이 이제 그렇게 구체적으로 할 수는 없는데 작동에는 있습니다. <laughs> 우리 어, 추어탕도 드실 수 있고 오리도 정식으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추어탕을 오리와 함께 정식으로 드릴 수 있는 이곳에서 여러분이 오셔서 함께 나누시고 잡수시면 바로 또 선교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됩니다. 우리 귀한 평신도 사역자, 예, 서설매 집사님을 위해서 목사님 끝으로 축복의 말씀 좀 해주시죠. 음.
제가 보기에는 주의 종들을 어, 섬기고 하나님을 어, 사랑하는 마음이 남달라요. 그것 때문에 어, 없이 시작해서 하나님이 부유하게 하셨으니까 메소포타미아 갈대아 우르를 떠나는 아브람처럼 아, 아마 그런 축복을 주실 것 같아요.
아멘. 우와.
예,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귀한 마음 갖고 아, 하나님 섬기고 주의 종들 잘 섬기고 선교 계속 잘 하시길 부탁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네.
아멘입니다.
우리 몽골 기독교 총연합 선교회 김동근 장로님, 야, 티비에 이렇게 출연해 주셨는데 한 말씀 해 주신다면. 네.
너무 감사만 하죠. 또 코로나 때문에 여러 곳에 식당도 못 가시니까 아마 이곳에 오시면 목사님들, 사모님들, 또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모든 분들 잘 섬길 겁니다. 이곳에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에는 아주 공기도 좋고요. 청정지역 같습니다.
네.
여기 옆에 보니까 마스크 쓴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예.
아유, 우리 역시 김동근 장로님, 네, 어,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해주셨는데 오늘 작동에 있는 어, 추어탕을 운영하시는 우리 평신도 사역자 일터사도, 예, 서설매 집사님과 함께한 시간 정말 행복했습니다. 예, 앞으로 더 잘 되리라 믿습니다. 네, 두 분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행복한 만남은 늘 이렇게 행복한 소식을 전합니다. 한 주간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샬롬!